지금 출발해야 돼요, 딘씨.
내가 구해야 된다고?
어, 네가 제일 가깝잖아.
아니, 이상하다 가는 줄 알고.
아니, 기상차 저기 있잖아.
아유. 아, 아드가 아니구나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거 아니야.
아, 아드가 아니구나, 미친.
어, 이거 총 있어, 여기?
저쪽에 아드인 줄, 아드인 줄 알았어, 거기다가.
음,
아래쪽이. 얘들아, 미안하다.
까비? 여기 총 가져가? 총 있으니까 뭐, 한번 만료 끝나고 열심히 여기 개구니까 승리각 만들어 보자. 이제 플래시 있, 아, 바꿨다.
그럼, 그럼 어, 뭘, 뭘 해도 무승부였겠네.
텔? 아니, 그건 아니야, 디나.
<laughs> 노!
승리할 수 있었어, 이거.
아니야. 노, 노.
어, 근데 이거 잠식을 해버린다고?